N제곱 모양이 나왔습니다. 무슨 수열이죠? 등비수열이죠. 자, 등비수열이 수렴하려면 공비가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됩니다 라고 했죠. 자, 공비가 누굴까요? 물어보면 n 바로 앞에 있는 이만큼이 다 공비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분의 x의 제곱 빼기 x가 일이면 되겠죠. 자, 정리해 봅시다. X의 제곱 빼기 x 넘어가고 넘어오니까 빼기 이는 영. 인수분해하면 따라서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자, 두 번째 조건 이분의 x제곱 빼기 x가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입니다. 자, 두 배 해서 둘로 나눠서 풀어야 되겠죠. 자, x의 제곱 빼기 x가 커요. 누구보다요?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요. 그 다음 빼기 x가 이보다 작아요. 둘로 나눠서 풀죠. 위에 거는 넘겨보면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이가 영보다 큽니다. 자, 밑에 거는 x의 제곱 빼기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아요. 자, 얘 인수분해해서 해가 어떻게 될까요? 작으니까 x를 끼워 넣어요. 어디 사이에다가요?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끼워 넣고요. 자, 위에 거 얘도 풀 거야. 근데 봤더니 판별식을 썼더니 일 빼기 사, 영보다 작게 나오죠. 그럼 얘는 답이 모든 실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얘하고 얘를 합쳐서 적은 <clears throat> 놈이 답이 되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상 x 이 이하. 그래서 개수는 개수 세는 거 알려줬죠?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고 하나 더하면 개수가 나옵니다.